우리 성경 보겠습니다. 아가서 2장입니다. 아가서 2장 15절서부터 17절까지 우리 봉독해 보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를 위하여 잡으라. 우리의 포도나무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델 산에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작은 여우를 잡으라. 2024년 4월 14일 날도 이 설교를 해서 내보냈는데요. 우리가 또 오늘도 이 말씀을 선택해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은혜로 살지 않으면 안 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가 늘 평강을 갖기를 간구하고 또 주의 은혜 안에서 사랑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풍성함을 우리가 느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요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요. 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할까 안 사랑할까. 우리 구독자 중에서 그런 거야. 자, 이번에 냈잖아요. 마귀가 아직 안 냈나 냈나 하도 많이 내다 보니까 하나님인 척하는 마귀 그 프로에서 했잖아요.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해서 수시로 응답을 주는 줄 알았는데 하나님인 척하는 마귀에게 속았다고 30년 동안 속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목사님, 그러면 하나님 어디 가셨던가요? 하나님 어디 가셨다는 거예요? 그동안에 내가 그렇게 애타게 부르고 애타게 하나님 사랑한다고 그랬는데 여태까지 마귀가 하나님인 척하고 계실 동안에 하나님 어디 가셨는가요? 그래. <laughs> 그럴 만도 물어볼 만도 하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디 가신 적도 없고, 할렐루야, 수면에 운행하시면서 여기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여기 13절 보겠습니다. 시작. 무화과나무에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이 피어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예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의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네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이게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 이게 이제 표현이잖아요. 사랑의 표현. 솔로몬에게 아가서에 이게 사랑의 사랑장이거든요. 이 사랑을 표현했을 때 이것이 나에게 표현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돼. 나에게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표현한다. 이렇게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노루 같고 사슴 같고 또 어여쁜 자다. 이렇게 우리가 이거는 사람에게 표현한 저거지만 하나님이 나에게도 그렇게 표현해 줄 것이다. 할렐루야. 그래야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향기를 토하는구나 그러잖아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를 토하잖아요. 찬송으로 기도로 하나님의 사랑을 고백하면서 향기를 토하는구나. 그래요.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내 안에 있고 내가 하나님 안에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는 것을 믿어야 돼요. 믿어야 되는데 이 믿음이 좌로 우로 흔들리면서 하나님이 멀리 있는 것 같고 먼 데 있는 것 같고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못 받는 것 같고 하나님의 응답이 없는 것 같고 막 이렇게 불안과 초조와 두려움으로 우리를 공포를 주는 거는 마귀야. 이 마귀인데 여기 보니까 아까 15절에 했지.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할렐루야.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의 생각 속에 들어가서 이 작은 여우가 두려움을 갖다 줘요. 무서움도 갖다 줘요. 그 다음에 근심도 갖다 줘요. 모든 것을 힘도 빼게 해요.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그랬어요. 이 작은 여우를 잡지 않으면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그랬잖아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할렐루야. 그 다음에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랬잖아요. 나는 그에게 속하였고 내 사랑하는 자는 나에게 속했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근데 하나님이 뭐랬어요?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이 작은 여우가 우리의 마음속에 들어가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마요. 미워하고 원망하고 질투하고 근심하고 또 우리의 감정을 슬프게 하고 이 작은 여우가 완전히 우리의 행복을 완전히 열매 맺지 못하게 포도나무를 하얗게 다 벗겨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포도나무가 어떻게 되겠어요? 열매를 못 맺고 죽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우리의 영혼에 들어와서 작은 여우가 들어와가지고 우리의 행복을 짓밟아 놓는 거예요. 사랑하지 못하게 감정을 짓밟아 놓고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지 못하게 우리가 관계 유지 사랑하지 못하게 우리의 마음의 포도밭을 다 말갛게 벗겨놓고 짓밟아 버려서 완전히 열매 맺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게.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통해서 작은 여우는 어디에 들어갔냐? 내 안에 작은 여우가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하나님 그랬잖아요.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행복을 뺏어가고 열매 맺지 못하게, 축복받지 못하게, 하나님 앞에 향기를 토해내지 못하게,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을 돌리지 못하게 역사하는 작은 여우를 잡아내라 그랬어요. 할렐루야. 우리 그랬잖아요. 17절 보니까 내 사랑하는 자여 날이 저물고 그랬어요. 내 사랑하는 자여 날이 저물고 그림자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드라 산의 노루와 같이 사슴같이 있을지라 그랬어요. 날이 저물다는 것은 영적인 시간을 말하는 거예요. 영적인 시간. 우리가 아침이 되면 저녁이 되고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된다 그러잖아요. 날이 저물어지기 전에 속히 어떻게 하나님의 안에 들어와서 뭐라 그랬어요? 노루같이 사슴같이 있을지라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목마른 사슴이 시냇가에 물을 찾아 뛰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목마를 때 많아요. 우리가 영혼이 목마르고 심령이 목마르고 또 우리가 육신이 아파서 목마르고 또 경제적으로 어려워서 목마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슴이 막 뛰어서 어디로 찾아가 그 목마른 것을 목축이기 위해서 맑은 시냇가를 찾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항상 은혜를 찾아가잖아요. 목이 마르니까, 영적인 목이 마르니까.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가 아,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고 있구나. 하나님의 사랑을 그런 사랑하는 자여 내가 너를 팔베게 하며 내가 안았도다 그랬잖아요. 우리를 영적으로 안아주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항상 우리를 버리는 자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안아주고 우리를 품어주고, 그런데 순식간에 작은 여우가 들어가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벗겨버리고 우리의 축복을 다 짓밟아놓는 그런 작은 여우를 날마다 그 창문으로 뒤다보면서 들어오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창문은 뭐라 그랬어요? 이 마귀가 들어오는 창은 귀 속이라 그랬죠. 귀 속. 귀 속으로 삑 하고 들어오는. 그래서 정말 목사님 유튜브가 아니었으면 이 삐 소리가 무슨 증거인지 몰랐다는 거예요. 상담하면서도 목사님 상담하면서도 삑 소리가 났어요. 그래. 귀에서 삑 소리 났어요. 귀에 붙어있던 게 한번 열어보려고 그랬나 봐요. 삑 소리. 이제는 절대 안 속아요. 절대 하나님이 척한 마귀에게 절대로 안 속을 거예요. 30년 동안 속은 게 너무 억울해요. 자기의 모든 것을 다 짓밟아 놓은 것이 너무 억울하다고. 그래서 그래도 30년 동안 신앙생활한 것은 내가 믿음이 헛된 건가요? 그냥 믿음이 있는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분별하지 못해서 믿음이 흔들렸던 것뿐이지 믿음은 있는 거라 그랬어요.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하나님을 향하여 가고자 하는 그 믿음은 어떻게 됐든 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시간이 되니까 깨닫게 해주고 하나님이 건져준 거예요. 속지 마라. 마귀에게 속지 마라. 작은 여우에게 속지 마라. 하나님이 여기에도 아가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건져주는 것처럼 깨닫게 해주고 알게 해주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주는 점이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설교를 듣는 모든 성도들이 마음에 들어가고 영에 들어가는 이 작은 여우, 이 어둠의 세력을 다 물리치고 잡아내서 우리가 능력 있게 권능 있게 우리가 포도의 열매를 맺듯이 우리 축복의 열매를 주렁주렁 우리가 맺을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속에서 영광 받아 주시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옵소서. 주께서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